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피티맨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 챗지피티 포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좀 익숙하실 수 있으실 텐데 이 웹 브라우징 기능이 사라진 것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챗지피티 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웹 브라우징 기능이 사라졌거든요. 그래서 지피티 포에서 이 브라우징 기능이 디폴트와 함께 브라우징 그리고 플러그인이 있어야 되는데 이 브라우징 기능이 사라졌습니다. 어, 브라우징 기능이 뭐냐면은 이제 인터넷으로 어, 정보를 한번 검색해서 그 챗지피티가 알려주는 것입니다. 뭐 챗지피티는 언어 모델이니까 기본적으로는 이제 신뢰성 문제라든지 뭐 현재 최신성 문제, 최신 정보 못 가져오는 거, 그리고 신뢰할 수 없는 정보들 주는 거, 그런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최근에 걸그룹인 뉴진스 같은 경우에도 이 년 전에는 없었으니까 챗지피티가 학습이 됐었을 바-, 당시만 하더라도 뉴진스가 없었으니까 뉴진스에 대해서 대답을 잘 못 해주는데, 그래서 웹 브라우징 기능을 저희가 사용을 하면은 챗지피티가 검색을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정보를 알려주니까 어느 정도 최신성 문제라든지 신뢰성 문제를 해결을 했었는데요. 근데 이 웹 브라우징 기능이 어제부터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한번 공지문을 같이 읽어보면은 웹 브라우징 기능이 최신 정보에 도움이 되는 그런 기능인데, 어, 이게, 어, 지금 비활성화된 상태이다. 빙으로 탐색하는 것을 베타 기능이 비활성화됐다. 가능한 빨리 베타 버전을 다시 제공하기 위해 노력 중에 있다. 지금 ChatGPT 브라우징 기능이 사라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ChatGPT 브라우징 기능이 사라졌으니까 저희가 앞으로는 이제 인터넷 검색을 못할까, 어, 챗지피티로 최신 정보를 음, 못 가져오느냐 그렇게 질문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그렇지 않습니다. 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플러그인이 바로, 어, 한국 특화된 김비서라는 이제 한국 특화된 플러그인인데요. 한번 김비서라는 그 한국에 특화된 플러그인을 검, 그 사용을 해보면서 어떻게 검색을 챗지피티로 이제 할 수 있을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지피티 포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제 플러그인 스토어에서 플러그인 검색하셔가지고 쓸 수 있으시잖아요. 한번 김비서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비서는 이 킴이라고 그냥 검색하면 바로 뜹니다. 이제 한국어는 제공을 하지 않, 아직 뭐 이렇게 ChatGPT 플러그인 측에서 제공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어로는 검색을 하실 수가 없고 킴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어, Korean Weather Subway, 어, 인포메이션을 준다 해서 이제 김비서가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김비서를 이렇게 설치를 해줍니다. 김비서가 설치가 완료되면 바로 김비서를 쓸 수가 있는데요. 김비서에게 삼성전자 최신 정보를 물어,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검색해줘. 어, 김비서에게 삼성전자 검색해줘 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본 상태입니다. 어, 김비서가 지금 삼성전자를 검색 중에 있습니다.
이 김비서 같은 경우는 네이버 검색을 사용하거든요. 한국에 특화된 검색 서비스이기 때문에 어, 네이버 검색 결과를 이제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뉴스, 네이버 뉴스라든지 네이버 블로그, 뭐 네이버 웹사이트, 네이버에서 검색한 이제 웹사이트 정보들을 어, 어느 정도 크롤링해서 전달해주는 그런 플러그인 같아요. 그래서 챗지피티에게 이제 김비서 플러그인을 사용을 하시면은 기존에 이 브라우징 기능에서 제공하던 검색 기능을 어, 빙 검색이 아니라 네이버 검색으로 이제 하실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어, 또 이것 외에도 김비서 플러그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웹 브라우징 기능 외에도 어, 날씨 정보라든지 지하철 정보도 제공해 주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어, 고객, 그 사용자들이 사용하면서 필요한 것이 있으면은 어, 개발자님들께 말하면 언제든지 업데이트 해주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비서 이제 어, 커뮤니티라든지 이런 곳에 참여하셔가지고 원하는 기능 말씀하시면은 개발자님들이 이제 업데이트 해준다고 하니까 이 김비서 플러그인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필요하신 것들은 어, 오픈 채팅방에 가셔가지고 어, 요청하시면 바로바로 만들어 주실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똑똑하게 챗지피티를 사용하시는 방법, ChatGPT 브라우징 기능을, 어, 없어진 브라우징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 어, 김비서를 사용하면 된다는 거 저희 알아봤고요. 이렇게 김비서가 이렇게 검색 결과를 잘 검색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어, 웹사이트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어, 네이버 블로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러, 그러니까 이제 김비서 플러그인 이렇게 잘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